안녕하십니까. 다정 저자 김동우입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정 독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제 여러분은 이 책의 절반 이상을 보셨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다음 쪽부터는 적분 파트입니다. 다음 쪽부터도 지금까지 왔던 것처럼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 문제 해설 시작할게요. 저희 책 다 이해하셨다는 전제하에 빠르게 설명할게요. 일단 제가 그림은 그려놨고 요거를 여러분이 요 직선을 엘쓰리라 한 후 에프엑스에서 엘쓰리를 뺀 함수를 그려보는 거예요. 축비틀기 단원에서 다 배웠던 거죠. 이때 우리 접점이나 교점들의 x좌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 배웠잖아요. 그러면 요 녀석의 x좌표도 여전히 k가 될 거고, 자 이제 여기서 뭘 쓰냐? 요 녀석 기울기는 미분계수 거리곱 쓰면 바로 나오죠. 요만큼이 오의 제곱이니까 기울기 이십오. 그 다음에 이, 이 상황은 딱 실근 삭제를 쓰기 좋은 상황이죠. 예, 여러분이 여기서 영을 삭제해 보시는 거예요. 삼 차니까 삭제하면 이 차 함수가 될 테고, 자 x축이랑 근은 영, 영, 오니까 근이 하나 삭제돼서 영이랑 오가 될 테고, <clears throat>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영이랑 접점, 접점이니까 똑같이 접하게 이렇게 남겠죠. 그 다음 엘원의 기울기를 제가 m이라 하면 이 녀석은 y는 m이 된다. 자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이 이분의 오니까 요만큼은 이분의 오의 제곱이죠. 그럼 이제 m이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라는 거 여러분 알 수 있고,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잖아요. 그럼 이제 끝난 게 두 녀석의 기울기 비가 사 대 일이니까 만나는 교점을 기준으로 이 녀석의 비도 사 대 일일 수밖에 없다. 그러면 저희가 숫자 딱 예쁘게 맞춰놨거든요. 요만큼이 현재 오니까 아, k는 얼마가 된다? 사가 된다. 여기까지 알 수 있죠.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마무리 해봐야 되는데, 자, k가 사인 건 구했고 에프 오만 구하면 된다. 이 녀석만 구하면 끝나죠. 자 그러면 이제 k가 사인 거 구했으니까 여기로 가서 얘가 사 콤마 영이죠. 그러면 엘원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어요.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요 엘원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인데 요 녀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. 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상황 갈 때 기울기는 지금 사분의 이십사가 커지는 거니까 육이 전체적으로 커질 거다. 자 그럼 이 녀석 기울기가 영이니까 이 녀석 기울기는 육이 커진 기울기 육이겠구나. 그럼 얘 기울기 육인 거 알면 에프 오 쉽게 구할 수 있죠. 지금 델타 x가 오니까 델타 y는 오, 육에 삼십이어야겠죠. 따라서 에프 오는 삼십일이다. 얘가 삼십일이니까 정답 삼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